대지의 땅 모양은 대략 이렇게 생겼고 면적은 약 팔십사 평입니다. 건물은 조적조 슬라브 지붕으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 약 이십오 평과 부속사 약 여섯 평, 변소 약 일 평이 있고요. 임장 영상은 이렇게 걸어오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대지 경계 부분에는 전체적으로 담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차선 도로에서 사백 미터 정도 이동하면 됩니다. 입구 대문은 여기고요. 마당에는 대부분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고요. 주택의 현관은 저기입니다. 샤시는 일부 교체가 됐죠. 주택 앞쪽으로 텃밭과 창고가 있고요. 주택 옆쪽으로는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시골 주택치고는 대지가 그리 넓진 않은데요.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지붕에는 태양광 온수 설비도 설치되어 있고요. 주택의 외벽 벽돌로 쌓아 올렸고 지붕은 평슬라브 지붕입니다. 드론 영상을 보니깐요, 동네 가구 수는 삼, 사십 가구 정도는 돼 보였고요. 주택 앞쪽으로 태양광 발전 설비가 설치되어 있어서 전기세는 얼마 안 나오겠습니다.
여기에 대추나무 한 그루가 있는데요. 이쯤이 대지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태양광 발전 설비가 설치되어 있죠. 주택 지붕에 있는 것은 태양광 온수 설비고요. 앞쪽에 있는 것은 태양광 전기 설비입니다. 그 앞쪽으로 있는 건물은 창고 약 여섯 평이고요. 기다랗게 되어 있죠. 지붕은 스레트 지붕이고요. 그 앞으로 있는 건물은 변소 약 한 평 정도 됩니다. 주택은 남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해는 잘 들어오고요. 뒤쪽도 살펴봐야겠죠. 뒤쪽 경계 부분에도 전체적으로 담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죠? 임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부족한 부분 경매지 설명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두가 알고 받아가는 돈이 있어요. 비교원에서 비교하면 백이십팔만 원 받을 수 있습니다.
인터넷 티비는 최대 사십팔만 원, 휴대폰 구매 최대 오십만 원, 정수기 렌탈 최대 삼십만 원, 인터넷 가입과 동시에 통신사만 바꿔도 최대 삼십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업계 최대로 보장이 아니면 차액까지 보상해준다니. 지금 전화하고 백이십팔만 원 챙겨가세요.
문의하기는 고정 댓글 클릭 또는 전화 상담은 삼백육십오 일 가능합니다. 땅지통 보고 전화했다고 말하면 특별 혜택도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대구지방법원 경매 물건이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사일, 입찰하실 분은 오전 열 시까지 대구지방법원 경매법정으로 가시면 됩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청도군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좌측으로 청도군청이 있고 위로 경산시, 밑으로 밀양시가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청도군청 및 중앙고속도로 청도 아이씨와 직선거리 십삼 킬로미터 정도, 차량으로 이십육 분 정도 걸리고요. 기본 생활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는 면사무소 면소재지와 직선거리 이 킬로미터 정도, 차량으로 오 분 정도 걸립니다. 면소재지에는 웬만한 생활편의시설은 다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이 차선 도로에서는 포장도를 따라서 이렇게 이동하면 되고요. 이쪽에서도 이렇게 진입 가능합니다. 이쪽 진입로보다는 여기 진입로가 조금 더 좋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여기는 마을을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도로가 좀 좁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진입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축사 우사가 있는데요.
지상에서 보면 여긴데요. 물건지에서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거리 여기는 외양간 수준의 우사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여기죠. 물건지에서 보이지 않는 우사는 여기, 외양간 수준의 우사는 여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적도상 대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주택은 여기 앉혀져 있죠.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 이쪽은 동쪽, 서쪽, 남쪽이고요. 주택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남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이고요. 감정가 구천팔백만 원 정도 잡혔고 최저가는 감정가의 십칠 퍼센트 천육백만 원 정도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이십 퍼센트가 필요하고요. 일 차부터 사 차까지 유찰이 됐고 오 차 때 매각이 됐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두 명이 입찰했고 낙찰 금액은 삼천백십만 원, 이 등은 이천오백구십만 원인데요. 잔금을 미납을 해서 다시 오 차가 진행이 됐는데 유찰이 되고 현재 육 차 진행 중입니다. 육 차가 유찰이 되게 되면 칠 차 때는 삼십 퍼센트 더 내린 천백만 원 정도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왜 나, 나만 모르고 있지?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토지는 한 필지 지목원태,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면적은 팔십사 평, 토지의 감정가 오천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건물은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사용 승인된 조적조 슬라브 지붕으로 되어 있는 주택 이십오 점 사 평과 조적조 슬라브 지붕으로 되어 있는 변소 영 점 구 평, 그리고 조적조 스레트 지붕으로 되어 있는 부속사 육 점 일 평이고요. 건축물 대장상의 공부상 연면적 삼십이 점 오 평, 건물의 감정가 사천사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제시의 건물이 있는데요. 여기는 대장상 있는 건물, 제시의 건물은 대장상 없는 건물이고요. 그래도 매각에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실 일 점 삼 평, 다용도실 십이 점 이 평, 제시의 건물의 감정가 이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전체 감정가 구천팔백만 원 정도 잡혔고 현재 최저가는 다섯 번 유찰이 돼서 천육백만 원 정도 되죠. 현재 최저가는 땅값도 안 되는 수준이고요. 건물 가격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권리 분석이고요. 옥션통의 유료 회원님들께서는 유선상 권리 분석 가능하고 여기 권리 분석 일 대일 상담을 누르셔서 메모를 남기시면 일 대일로 권리 분석 상담도 가능합니다. 건물 등기부와 토지 등기부의 권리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최선순위 설정일자는 여기 말소가 되는 기준입니다. 최선순위 설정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 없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조사된 임차 내역 없고 매각 물건 명세서는 법원에서 권리 분석을 해놓은 건데요. 옥션통에서는 매각 물건 명세서를 굳이 열어보지 않아도 한눈에 쉽게 볼 수 있게끔 여기에 다 기재해놨습니다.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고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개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비고란에는 참고사항과 주의사항이 적혀져 있고요. 일괄 매각, 토지와 건물 한꺼번에 매각이라는 것이고요. 제시의 건물 포함, 대장상 없는 건물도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건 지상 및 주택 건물에 설치된 태양광 온수와 전기시설은 부속 설비로 주택 건물 평가에 감안하였음. 주택과 같이 매각이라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요. 재매각임 매수 신청 보증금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렇게만 보면 권리 분석은 끝나고요. 매각 물건 명세서와 임차인 현황, 등기부 현황으로 권리 분석을 해봤는데요. 하자는 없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다만 감정평가서의 지적도 현황도와 위성지도의 현황도를 보게 되면 위성지도의 지적도가 이렇게 밀렸을 걸로 보여지고요. 옆에 있는 감정평가서의 지적 현황도상 주택이 이렇게 타인 땅으로 삐져나와 있고요. 부속사도 살짝 이렇게 삐져나와 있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상에 특별한 언급은 하진 않았지만 어떤 게 맞는지는 측량을 해야지 알 수가 있고요. 측량을 하게 되면 두 개 다 안 맞을 수가 있고 둘 중에 하나가 맞을 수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 부분은 국유지 국어, 이 부분은 국유지 도로입니다. 이 집에 관심 있는 분은 입찰하시게 되면 나중에 타인 땅 요만큼을 분할해서 매입을 해야 될 수도 있다는 것도 감안하시고 입찰하셔야 됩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의 회원이 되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하고요. 먼저 멤버십 회원이라는 등급과 닉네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도 상담 가능하고요. 매물 주소와 매매 금액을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검토 후 연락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나머지 궁금한 사항 댓글 남겨주시면 댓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